옷을 잘 입고 싶은데 내 통장이 통장이야. 그럴 때 꼭 구매해야 하는 아이템, 슬랙스. 오늘 소개할 아이템은 무신사스탠다드 슬랙스입니다. 무신사 슬랙스는 가성비가 너무 좋은 아이템인데요. 오늘 준비한 슬랙스는 와이드 슬랙스와 슈퍼 와이드 슬랙스입니다. 추천 컬러는 블랙, 미디엄 그레이, 브라운. 로퍼나 첼시 부츠를 매치해도 좋습니다. 두 번째는 데일리 룩으로 가장 자주 입는 조합입니다. 티셔츠와 슬랙스. 검정 티에는 브라운 슬랙스, 흰색 티에는 블랙 슬랙스. 이건 뭐 진리죠. 세 번째는 비즈니스룩입니다. 데일리 룩에 니트 조끼 그리고 가디건을 걸치면 딱딱하지 않은 출근룩 완성. 그리고 퇴근할 때 답답한 넥타이는 던져버리고 그 위에 가죽 자켓을 착 걸치면 센스 있는 무드가 완성됩니다. 오늘은 슬랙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본문에 적어둘게요. 안녕.